여유증이 너무 큰 경우에 수술을 두 단계로 나눠서 두 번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유증 수술은 한 번에 해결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실루엣성형외과 윤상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유증 중에서요, 피부가 처진 경우, 큰 상태로 너무 오랫동안 방치하면 피부가 처지겠죠. 또 어떤 곳에서는 이렇게 여유증 수술을 하면서요, 지방흡입을 제대로 하지 않고 젖꼭지인데 유선조직만 하면 또 일부 제거하고 말았어요. 여하튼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했는데 피부가 이렇게 처져서 오시는 분들을 간혹 만납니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처진 상태 피부를 잘라줘야 되느냐. 아, 물론 흉곽 리프트라는 피부 잘라주는 수술도 있어요. 제 다른 그 동영상에 있을 겁니다. 이분 같은 경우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요, 주목해서 보시면 음, 이게 유두 뒷면이고요, 근육의 앞쪽이에요. 아, 이게 사람 피부 가슴의 단면이라서 처음 보시는 분은 어 저게 뭔가라고 좀 이해하시기 힘들 수 있어요. 간단히 설명하면 어, 유두가 있는 이 피부의 뒷면을 그 더 뒤에는 가슴 근육이 있겠죠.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올려서 근육에 붙이는 거죠. 피부 뒷면을 붙여요. 포인트는 앞에서는 흉터는 안 보이죠. 처진 피부를 올려서 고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 실루엣 성형외과에서는 그게 가능합니다. 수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다른 병원에서 수술하고 나서 피부가 많이 처진 상태로 오신 분입니다. 리프팅 고정하고 나면 이렇게 됩니다. 처졌던 요 피부가 다 없어지죠. 말끔해지죠. 평평해지죠. 여성형 유방은 수술하고 나서 이런 모양이 돼야 됩니다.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